아나 스탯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그 밸런스 패치가 돼가지고 뭔가 어느 바-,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칠십오일 때랑 칠십일 때랑 은근 사-, 차이도 많이 나고 그 힐 증폭도 좀 줄었잖아요. 제가 알기로 토탈 힐량이 좀 영향을 안 주는 건 아니라, 그래서 스탯 같은 경우는 그냥 고고익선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막 스탯 그 숫자에 자신을 뭔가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높을수록 좋다. 뭘 해도 이기는 판에 얼마나 기여했는지 보자고. 일단 조합 checking이 되게 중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조합에 따라서 플레이 스타일이 엄청 바뀌기도 하고 누구를 신경 써야 되는지, 내가 누구에 맞춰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최근에 올렸던 이제 이론상 어, 이런 플레이를 하면 이긴다, 상대 둠피, 에코, 바스티온 이런 거들 나왔을 때 둠피를 재우고 에코를 긁고 바스한테 힐 밴 넣고, 이게 이론상으로는 그렇게 해야지 이기잖아. 근데 그렇게 셋업을 잡아놓고 가면은 내가 어디다가 스킬 쓸지, 내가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 딱 감이 잡힌다고요. 그래서 이제 초반 한타 때 탭 누르거나 시야를 좀 따면서 상대 조합에 뭐가 있는지 체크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대 조합이 지금 이제 자리아에다가 모이라, 아나, 캐서디, 트레, 그리고 우리 팀은 볼, 겐지, 그리고 키리코, 아나, 솔저인데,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솔저는 이 조합에서 솔저는 되게 혼자서 많이 돌아다닐 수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나의 자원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는 캐릭터고, 겐지 키리코니까 아무래도 사이드 싸움을 좀 하면서 상대를 굉장히 옆에서 많이 때리고 공간을 넓게 넓게 먹는 조합이죠. 그래서 아나 같은 경우에는 저런 조합일 때 잘 봐야 돼요. 우리 레킹볼이 파일 드라이버를 찍던지 아니면 겐지가 질풍참을 쓰던지, 우리 키리코가 뭔가 사이드 싸움을 도와주려고 할 때 압박 작업이 들어갈 때 사이드에 있는 아군 별동대랑 같은 각을 쓰기보다는 본인도 이동을 해야 돼요. 어 근데 그거 물리면 어떡하나요? 물리는 거는 재우면 돼. 이 조합은 애초에 아나가 오래 살아남아가지고 상대를 빨아먹는 조합이 아니라 상대를 다각도에서 때려가지고 자원을 빼먹으면서 균열을 내는 조합이기 때문에 아나가 앞쪽에다가 힐 밴을 이제 쏟아줘야 되는 그런 조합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자이를 깔거나 얘네를 세이브를 많이 해가지고 이득 보는 조합이 아니라 상대 쪽에다가 자원을 투자해서 아군이 들어가는 타이밍 때 킬로 환산을 하고 오는 거는 그냥 혼자서 재원해야 되는, 수면총이라는 스킬 하나에 본인의 면역력을 다 베팅을 해놓고 그것보다는 조금 더 다각도에서 상대를 잡아먹고 교환하는 그런 조합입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인 조합인 거죠 사실. 예, 너무, 너무 가까우면 별로 안 좋아요. 자, 볼, 아, 아 오케이. 자, 생체 빠르게 써서 체력 관리 해줬는데, 자 이러면 이제 이럴 때 힐 밴이 없다는 거죠. 사실 지금 최적의 힐 밴 타이밍이 방금 나왔거든요. 상대가 앞에까지 깊숙이 들어있는 상황이 아니고 이 벽 하나 끼고 있으면 더 못 들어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쓰는 바람에 요 타이밍 때 보시면은 뒷라인이 힐 밴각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요쪽에 그쵸? 저는 이거 딱 보였거든요, 요 힐 밴 각이. 근데 지금 보면은 쿨 타임 돌고 있어요. 쿨 타임. 이런 거를 판단했을 때 좀 힐징이 좀 빠르지 않았나. 그러니까 상대가 다이브에다가 우리가 자리아처럼 정적인 조합이어가지고 이런 구조물도 한 번에 넘어올 수 있는 구조면 그때 이제 힐징 깠을 것 같은데, 구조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쟤는 좀 느린 조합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깠을 것 같아요. 우리는 버텨서 이득 보는 조합이 아닙니다. 이거 봐요. 이것도 이제 heal ban counting이 잘못됐어요. 재우면 힐 밴을 풀어줄 누군가가 없다는 건데, 저였으면은 여기서 볼 위치를 한번 확인했을 것 같아요. 볼이 이미 나가기 전부터 오른쪽에 있는 거 확인했었기 때문에 그때 저쪽에다가 힐 밴을 던지고 자리아가 자고 있으니까 장, 방벽으로 못 풀어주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교환을 보는데 좀 더 집중했을 것 같은데, 자리아에다가 자원 투자하는 거 나쁘지 않지만 결론적으로 우리가 잡아야 되는 애는 자리아가 아니라 뒷라인이다. 자, 상대 조합 또 변경했습니다. 상대 이제 물게 없어요. 예, 상대 물용이 모이라밖에 없기 때문에 솔저 캐서디에다가 자리아 안 하면 진짜 정적인 조합이에요. 그나마 솔저가 넓게 돌 수 있는데 뒷라인에까지 위협이 되는 요소는 진짜 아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이거는 정말 이제 조금 더 공격적으로 교환 봐주는 데에다 쏘는 게 좋겠죠. 아, 지금도 이거 합류하는 동선, 어떤 영웅을 플레이하던 간에 저는 벽을 좀 많이 보러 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벽 넘어 벽 넘어 지금 로봇 움직이는 거 보이고 아군 위치 보이잖아요. 그쵸? 이제 이러면은 내가 굳이 이렇게 이 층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뺑뺑뺑 돌아서 갈 필요가 있는가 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 로봇 위치도 보면은 지금 다리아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를 굳이 쓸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일직선으로 바로 가면 됐어요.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붙으면서 여기 이 층까지 먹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힐 밴각을 보는지 하면 됐는데 굳이 뺑뺑 돌아갔잖아요. 굳이 벽 너머로 우리 팀이 뭘 하고 있는지 다 보이고 화물 위치부터 로봇 위치 이런 게 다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다 정보거든요, 사실. 이런 정보를 많이 수집을 해가지고 아, 내가 어느 동선으로 움직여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조합이 변경됐습니다. 상대 겐지예요. 뭐 이렇게 자꾸 바꿔대냐 얘네. 이제 또 내가 나갈 때 아, 상대 모이라 겐지네. 아, 그러면은 어, 상대 겐지만 좀 재울 필요가 있겠다. 수면총 딴 애들 쓰지 말고 겐지한테만 고정하자 라는 식으로 플레이를 딱 정할 수 있겠고요. 자리아가 지금 한타가 두 번 지난 상태에서 딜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자탄이 있다는 걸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좀 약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자탄 묶이지 않는 딜각에 좀 잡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요럴 때 겐지가 아마 상대 뭐 방벽이라든지 자탄이라든지 뭐 요런 거를 하나씩 빼는 식으로 용검을 쓸 거란 말이지. 그러면 얘한테 자원을 많이 투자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나노 겐지면은 힐 밴 정도 하나 던져주면 좋잖아요. 근데 근데 이거는 솔 용검이기 때문에 용검 꺼냈다가 괜히 지져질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자원을 좀 투자할 필요, 투자해줄 필요가 좀 있습니다. 자, 지금 딱 플레이 정해졌죠? 나 고지대 있고 자탄각만 안 주면 되고, 자리야 위치 보이죠?
자, 겐지 봐줘야 돼. 겐지.
바리케이트가 움직이고 있어요.
겐지. 어. 자, 지금 보시면은 뭘 볼지 몰랐어요 사실.
저기 적들이 있어요.
자, 지금 자리야는 눈앞에 있어요. 자, 아. 자, 자, A부터 Z까지 다 잘못했어요. 딜각을 딱 볼 거야 저였으면은. 여기서 힐 주면서도 딱 봤을 것 같은 게 솔저 아나 여기 이 층에 있고, 지금 저 멀리 볼이 흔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화물에 키리코 있고, 오른쪽에 겐지가 용검 꺼냈었고 그랬었죠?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느냐. 오른쪽에서 지금 겐지에게 어그로가 끌린 상대팀에게 힐 밴 넣어가지고 여기서 뭐 poking을 때린다든지, 그리고 자리아가 여기 있으니까 자탄각에 안 묶이기 위해서 여기 벽 쪽으로 좀 이동하면서 여기서 poking 넣는 거죠. 그쵸? 자, 용검 꺼내는데 힐 밴 던지고 아무것도 투자 안 해줘요. 지금 생용검인데 심지어 힐 밴도 되게 대충 던졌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힐 자원 투자하고 자리아가 눈앞에 있는 거 확인했었습니다.
바리케이트가 움직.
이러면은 오른쪽으로 좀 뭔가 거리 조절을 하거나 자탄 안 묶이는 움직임을 취해야 돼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잖아. 심지어 전진 배치를 해놓고 지금 상대팀이 아무도 안 죽었거든요. 제가 알기로. 여기서 킬 로그가 안 떴어요. 우리가 지금 여우길 까는 것도 아니고 솔저궁 쓴 것도 아니고 겐지 용검 끝났는데 왜 드랍을 합니까? 우리 턴 아닌데. 용검을 상대가 버텨냈잖아요. 그럼 상대 턴이잖아요. 그럼 이 자리에서 뭔가 받아치거나 상대 궁극기를 뭔가 견뎌낼 준비를 해야 되는데 드랍을 했습니다. 이거는 푸시하겠다는 행동이잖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우리는 다각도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푸시하는 거는 근거 있는 턴이 아니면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다 잘못됐어 처음부터. 자, 근데 자리야 만났잖아요. 그럼 이 순간부터 그냥 바로 S키 눌러야 돼. 근데 왜 애매하게 동선 잡고 얘네한테 붙습니까? 그냥 바로 빼야 돼요. 이러, 이러면 안 되고 그냥 바로 빼야 돼. 그냥 이쪽으로 계속 빼야 돼요. 계속. 괜히 붙고 지금 자기 죽을 것 같으니까 생체 깔고 묶였잖아요. 이 결과가 나온 게 그냥 철저히 자기 잘못이에요. 이거는 팀원 잘못이 진짜 단 하나도 없잖아요. 자, 또 탭 누르면 상대 레킹볼 바뀐 거 알겠죠? 자, 레킹 겐지입니다. 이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레킹볼만 재운다. 어. 상대 키리코 긁어내서 방울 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쵸? 이런 거 좋아요. 아하이, 힐 밴이. 아, 이 생체가 너무 아까운데 아까부터. 자, 심, 이제 상대의 다이브 탄 이런 거 인지해야 되죠? 아, 거리가 좁혀진다 이제. 자, 레킹볼 찍었잖아. 자, 이런 게 너무 안 아쉬워요. 우리 팀 레킹볼 위치를 파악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자, 솔저 케어했지. 자, 이러면은 겐지가 여기까지 솔저를 잡으러 왔다. 얘 턴 끝난 거예요. 얘는 지금 빠져야 되는 턴이야. 근데 여기서 레킹볼 들어가는 게 보여요. 눈앞에 보임. 근데 만약에 여기서 아나가 좀 앞으로 가면서 힐 밴 넣었다 던졌다? 와, 이거 너무 맛있잖아요. 이거 어떡합니까? 우리 팀이 뭐라고 했는지를 안 봐요. 조합적인 value를 살려야 돼. 내가 힐 밴 넣을 수 있는 턴, piledriver 턴. 그리고 겐지가 질풍 긋고 뭔가 방울이나 그런 거 자원받으면서 상대가 올가맬 때, 솔저가 다각도 잡을 때, 상대가 몰려있을 때 우리 턴인데 오히려 빠져요 지금. 심지어 여기서 스킬을 잘 계산하라는 거지. 자, 땅바닥에 오케이. 요건 좋았어요. 이 힐 밴은 좋았어요. 바로 지뢰 깨는 힐 밴.
私が守る。
고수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자, 제가 벽 너머랑 우리 팀이 뭘 하고 있는지 인지하라고 하는 게 이거예요. 자, 우리 팀 솔저가 잡히긴 했습니다. 근데 상대 지뢰밭이 빠졌잖아요? 그러면 우리 팀에 깊숙이 들어올 턴이 안 된다는 소리야. 갈고리 쓰고 파일드라이버 받고 지뢰 쓰는 게 빠졌으니까 우리 턴이잖아. 근데 지금은 이제 인원수적으로 좀 부족하기 때문에 빠지는 거잖아요. 불리하다고 생각하고. 근데 잘 보세요. 자, 레킹볼이 지금 우리 레킹볼이 뭔가를 하고 있어. 지뢰밭 소리가 드, 들렸어요. 그러면은 분명 오른쪽에서 났기 때문에 상대가 어그로가 끌린다는 소리예요. 얘가 지금 턴을 잡았잖아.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다시 올감해야 돼. 다시 앞으로 나가서 레킹볼이 여기 있는 걸 이용해가지고 얘네가 앞으로 나오다가 뒤를 바라보면은 우리를 안 보고 있으니까 우리 이렇게 진입하고 있는 걸 안 보게 될 거 아니에요, 구조적으로. 우리 잡으려고 이렇게 나왔다가 레킹볼이 하늘에서 piledriver 찍네? 지뢰밭 찍네? 그럼 뒤바라봐요. 그럼 뒤바라보면은 우리를 안 보잖아. 그러니까 우리 레킹볼이 여기서 찍어줄 때 얘가 지금 턴을 뺏은 거거든요. 허리를 끊어가지고. 그럼 그걸 보자마자 듣자마자 바로 여기서 허리를 딱 끊어준 걸 이용해서 우리가 쌈 싸먹어야 되는데 계속 빼고 있어요. 계속. 봐봐요. 계속 빼고 있잖아, 아나는. 만약에 여기서 아나가 안 빼고 레킹볼 piledriver 소리 듣자마자 땡겼다. 또 힐 밴 각이에요. 또 힐 밴 각. 이걸 위에서 보여줄게요. 자, 이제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 들리자마자 전 앞으로 갔을 것 같아요. 왜? 나노 강화제도 있고 여우길도 있고 궁이 지금 세 개 있기 때문에 상대가 저 기지 앞에서 궁을 많이 닦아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레킹볼이 허리를 끊으면서 궁 썼다. 턴 잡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는 턴을 강제로 잡을 게 무려 세 개나 더 있어. 비록 솔저가 잡혔지만 이거를 극복해낼 수 있는 게 궁극기라고요. 이걸 갔다, 이걸 나가줬다, 레킹볼 재우고 앞으로 나가서 힐 밴 던졌으면은 진짜 모르는 거였습니다. 그냥 내가 죽을까봐 우리 턴 끝난 줄 알고. 근데 보시면 키리코 겐지는 앞에 나갈 준비를 하는데 본인만 지금 뒤로 쭉 빠져있어요. 얘네 화면 보여줄게요. 근데 자, 턴 깔렸죠? 자, 뒤바라보잖아. 그쵸? 뒤바라보잖아요. 아나도 여기에 지금 힐 밴 썼어요. 시즈 빠지고 힐 밴 빠지고 그럼 우리 턴이야. 근데 지금 신청자분은 아군 레킹볼에 저렇게 허리 끊어주고 궁극기로 턴 잡는 거를 인지를 일도 못한 상태에서 이어서 지금 왜 좌우명 외치고 있는 거야? 이걸 왜 받아주고 있는 거야? 앞으로 나가면서 재우면 되는데. 볼이 궁 쓰고 저기에 찍었다는 거는 곧 말라 죽는다는 소린데 왜 가만히 있는 거야 도대체? 알아서 살아 돌아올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안 돼요. 자원투자가 일어나야지. 우리 조합은 앞에 나가가지고 상, 상대 쌈 싸먹고 상대 교환 보는 조합이라 했잖아요. 내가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앞에 자원 쏟아가지고 상대 킬내는 조합이에요. 근데 요거는 포탑이잖아. 벽 너머에 있는 아군을 그냥 일도 안 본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분 말고도 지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